여기는 전북 남원시하고도 인월이라는 곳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인근에는 뱀사골이 인접해 있어서 여름 휴양지로 이 남도 지역에서는 최대로 각광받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그래서 인월에는 되게 맛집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뼈다귀 해장국을 맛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인월역 역참공원이라는 데고요. 이 인근에 바로 예전에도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던 인월 전통시장이 바로 맞은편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국 맛집 지도를 다 꿰고 계신 식신 우리 최순호 선생님을 모시고 오늘 맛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해서는 맛있다라고 표현을 잘 안 하시는 분이라 과연 어떤 만족감을 느꼈길래 요 멀리까지 와서 이 뼈다귀탕을 먹어보자고 했는지. 모아 식당이네요. 아, 오리탕도 하고 찌개백탕도 하고 그냥 일반 돼지가 아니고 흑돼지 뼈다귀탕이네. 10,000원. 배달도 해주시네. 와우, 대단하네. 이야, 반찬이 지금 콩나물도 예사롭지가 않아요. 일반 콩나물이 아니고 간장으로 조림을 한 것 같고. 공깃밥을 열었는데 이렇게 공깃밥은 이렇게 많이 담아주지 않고 한 3분의 2 공기 정도.
반찬하고.
식사를 많이 하신 분들은 가득 담아주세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특곡. 이야, 특곡 우리 뼈다귀탕 다르네, 확실히. 와,
네, 밥 먹으러 이쪽으로 왔어.
시래기를 엄청 많이 넣어주네. 이 감자뼈가 정말로
잘 익었죠?
아주 오랫동안 구운 그런 흔적이 나오네요. 와우, 대단하네. 아, 진짜 다 맛있는데 시래기가 진짜 부드럽네. 이렇게 부드러운 시래기는 처음 먹어보네, 진짜. 이게 뼈도 흑돼지 냉장이라고요?
예, 예. 냉동뼈 아니고 도축한 지 한 3일 정도.
냉동뼈가 아니고
냉장.
도축한 지 3일. 아주 신선한 거네, 그러니까.
예.
아, 역시.
뼈에 붙어 있는 고기가 흰 게 아니고 좀 붉은 게 있어요.
여기, 예,
많은 거, 속이.
예, 예.
그거는 뼈에 있는 육즙이 그냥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요. 그 뜻이 육즙이 살아있다.
예. 그래서 그 맛있는 거예요.
이게 확실히 3일밖에 안 된 냉장 뼈기 때문에 와, 진짜 신선하네. 와, 와우, 대박이야, 대박이야.
여기다 다 발라서 넣어놨지.
다 발라서 진짜 이건 뼈다귀탕 국물이 아니고 무슨 어탕 국물 같은 느낌.
여기처럼 특이한 데가 없지.
아, 진짜 맛이 반전이네. 그러니까 이렇게 맛있는 뼈다귀 탕의 국물을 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 피눈물 나게 진짜 고생을 하신 진짜 흔적이 보인다. 흔적이 보여. 맛에 대한 진심. 야, 진짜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예.
정말로.
어디?
식당 이름 외치고 딱 좋아. 아니, 식당 이름 외치고
아, 모아식당.
딱 좋아.
딱 좋아.
예, 예. 여기는 전북 남원 뜀박질 뛰고 계신 분은 <laughs> 유명한 유튜버 이복선 우리 배우님이십니다. 지금 왜 이렇게 뛰고 계시는 거죠? <laughs> 지금 뭐 차가 만차여서 주차할 데도 없고 해서 길가에 두고 왔습니다. 부럽네. 지하 단체 석 입구. 아, 이쪽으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뭐예요 이거 밥이? 오.
여기는 저기 찰밥 거기도 있어.
짧아. 아, 저기도 있어요? 예.
거기도 있어.
예. 오, 완전히 궁전이네, 궁전. 묵! 이야, 이거 계란, 이거 봐봐, 계란, 이거.
누가 올리려면 이런 걸 올리란 말이야.
이야, 이거. 이야, 진짜 이거.
그래요.
아, 진짜 맛있겠다.
이게 집에서.
이겨지면서, 아, 죽으로. 더 부어야 돼요?
옛날 덕태형이랑 우리 회장들 회장 취임식을 때 다.
아, 지하에서 맛있게 오리 백숙 먹고 잘 갑니다. 교룡가든 딱 좋아. 아, 여기는 전북 남원 인월면의 인월 전통시장입니다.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 오늘 돼지국밥 먹으러 이걸 들렸습니다. 인월 재래시장 안에 있는 시장국밥집입니다. 피순대하고 돼지국밥 3대째 영업을 하고 있네, 여기나. 오.
비 와서 장날에.
야, 진짜 반찬도 괜찮다.
장날인데 비 와서 배를
생생하네, 생생해.
자기 어쩌는데
우와. 이거 이 피순대예요, 이거? 진짜 피순대? 여기서 직접 만들어요? 아니면은 직접?
그 피순대가 그 피자가 저 이 혈액 피예요?
돼지 피?
아니면 껍데기 피예요?
장난이 난 묵는 줄 알았어.
아우. 와, 이게
비 이렇게 오는데 예.
그렇지, 다음 됐다 그러지.
용인 비 엄청 많이 쏟아요.
국밥이 예술이네, 진짜로. 들어보면 밥이 들어가 있네. 맛있게 보여요. 그리고 고기가 진짜 맛있겠는데?
지금 뭐 찍는 거예요?
흑돼지, 흑돼지.
야들야들해요.
우와. 나도 단순히 그냥 순대국밥인 줄 알았더니 순대국밥이 아니고 돼지국밥이네.
네,
돼지국밥. 근데 돼지국밥이 경상도에 많잖아요, 이렇게. 밀양 돼지국밥. 근데 아, 차원이 다르네, 그쪽하고. 우리 안삐삐님 어떻습니까, 이게 맛이?
처음 먹으면 독특한 맛인데.
독특한 맛이에요?
네.
저도 이제 흑돼지 국밥은 처음인데, 와, 이거 소주 안주 기가 막히겠다, 진짜.
이게 아무튼 탕평국밥, 무슨 무슨 국밥 이런 국밥하고 약간 맛이 달라요.
잘해봐.
달라요?
특이해요.
국물이 틀려.
국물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특이하고.
근데 국물 느낌이 저 느낌이 좀 많이 나는데요?
와, 진짜 맛있네.
저기 영암에서 먹었던 그 호박찌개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호박찌개가
예.
그게 그것도 고추장 맛으로 하는 거야.
그것도 예.
고추장 베이스.
정확한 표현이네. 그 피순대가
고추장으로 맛을 내면 다 그래. 그리고 순창 쪽 이쪽 근방이
여기서 직접 다 이 피순대를 만들어서 이렇게 제조를 해준다고 합니다.
고추장 가지고.
음.
그래서 너무 신선하고, 이게 지리산은 운봉이나 이런 쪽에서 지금 흑돼지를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직접 다 여기서 도축을 해서 가져오기 때문에 엄청 신선하고 맛있어요.
아.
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우리 저 시장식당 이 돼지국밥은 일반적으로 경상도에서 일반적으로 먹는 그 돼지국밥하고 좀 다르더라고요. 고추장 베이스라서 와, 이렇게 그냥 고기를 먹는데 완전히 그냥 녹아서 쏙 들어가는 거 없는 거예요, 이게.
아, 고기가 너무 신선하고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예, 시장식당 딱 좋아.
<laughs> 예. 예. 봐봐, 여기가.
아, 한 그릇에 2만 원씩 한다고요?
그냥 조금
키죠.
세 근이요. 두 근 반?
시장 안에 59,000원이에요.
그거 좀 세 근이네.
네, 거의 세금 받아요.
세 근에 59,000원이요? 여기는 어디서 잡아오는 거예요?
이 지역의 흑돼지.
이 지역의 흑돼지를요? 잡는 날이 별도로 있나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일주일에 한 번 들어와요?
거의 수요일 정도.
수요일 정도에? 아, 이게 찌개거리 서비스로요? 이건 찌개거리. 다음에는 우리가 좀 종류별로 부위별로 좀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삼겹살만 사갔는데 오늘은 특별하게 찌개거리를 서비스로 주시는데,
고맙습니다.
야.
네, 잘 먹을게요.
예, 오늘의 메뉴는 전북 남원 이놀에서 공수해온 지리산 흑돼지를 오늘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돈 받고 하나 찍어야 되는데. <laughs> 이거,
어떤 맛이 될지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대표님, 잠깐만.
예, 해봐.
꽂아놓기만 해요. 이거를, 아이, 왜 그래. 아까처럼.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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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너무 많이 들어갔다. 야, 안 걸려. 아니, 아까처럼 해야 재밌는 건데. 아.
너 딸 좋아하네?
재석아,
느낌이 확 달라요.
아, 구워지는 게.
예, 구워지는 게 달라요. 이게
아, 이게 엄청 맛있는 고기거든요.
화면으로 표현이 될까 모르겠는데, 기가 막힙니다.
이게 지리산 돼지가, 흑돼지가 비싸긴 한데, 삼겹살이. 프리미티보 디 만두리아?
예? 어?
아, 이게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습니다. 좀 바디감이 있는 지금 와인이라고 해서 제가 사갖고 왔는데요. 묵직하다는 묵직함. 묵직함이 좀 있어서.
바지감이요? 바지감이요?
어?
바지가?
한번 보시고요.
아유, 주세요, 먼저.
뭘 그러고? 좋죠.
지리산 실상사가 좌측으로 가는 길목이 있고요. 오늘 저희가 먹을 집은 전통 추어탕집인 백일식당. 2층 기와집은 정말 보기가 어려운데요. 여기는 2층 기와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이 집 정말 잘 왔다.
그래갖고 막 앉을 자리가 없어서 다 못해.
알겠습니다.
어머니,
오늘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저희 상을 밖으로 빼서 밖에서 먹으면 안 돼요?
어디 가서?
여기 바로 앞에서?
시래기가 작아갖고 내가 부채가 말렸어.
아, 예.
응.
원래는 쓰레기를 넣는데,
아, 시래기인데. 시래기가 뭔 소리야.
원래 제 친구가 좀 무모하고 힘이 세요.
근데 진짜 양반 좋아하는 애들은
여기 있어요.
아, 야, 이거.
그리고 우리 소피디는 영문도 모르고 지금, 괜히 노가다 하고 있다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우리 반찬 좀 보십시오.
야.
와, 정말.
아, 이거 너무 심하게 나는데, 이거.
와, 이게 정말로 이런 음식들이 먹어보기 어렵습니다.
안 따끔하네.
예, 아. 8888 끓고 있습니다.
응, 이제 요거. 이제 요거는 아예.
잼피를 되게 좋아하는데 한번 잼피를 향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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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소주 한 잔은 씻어놔야지.
잼피 제대로다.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잼피하고 산초하고
다 한잔하죠.
응.
구분이 어떻게 해요?
산초는 기름 짜고, 요거는 그 열매 껍질.
산초는 기름을 짜고요. 씨를, 열매, 아, 열매 껍질로 만드는 거예요?
응.
예, 두꺼비 집에서는 잼피를 안 넣으면 음식을 먹기가 어려울 정도로 식감이 떨어집니다. 이게 밥입니다, 밥. 이게 방풍.
이제 취나물.
방송?
방풍나무. 풍을 막아준다는 방풍.
나물도 주고 어때요? 추어탕 어때요?
나 추어탕 맛있어요. 고소하고. 이 희한하게 국물이 맑은 게 진해요. 보통 진한 데는 좀 텁텁한데, 여기는 텁텁한 맛이 없고, 맑으면서 고소해요.
추어탕의 본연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네. 김치 한번 먹어볼게요, 김치.
밥 하나 주세요. 밥 하나 더 줘요.
직접 담근 김치이기 때문에, 그리고 고냉지로 만들었기 때문에 확실히
이게 남원의 전통을 이어서요. 국물 리필이 가능합니다.
아, 식감이 좋아요.
네, 그거 드시고 국물 모자라다 싶으면
네.
아니야, 아니야.
이것만 먹게.
이것만 먹게.
왜냐면 나중에 저녁에 또 먹으면
이거 하고 나는 먹어요. 야, 몇 다 먹지?
고추가 와, 식감은 그 우리 옛날 맛이 그대로 살아있네.
그 여기서 따갖고 이제 심은 거.
아니, 여기는 추어탕집이 아니고 내가 보기에는 나물 백반집이네. 와, 이렇게 싹 비웠습니다. 저희가. 여기 와서 아마 제가 보기에는 식사를 하시고 가면 몸이 많이 건강해지실 것 같아요. 왜 여기가 백일식당입니까?
여가 100일이라.
112? 산내면 112?
예.
어느 정도 여기서 식당 하셨어요?
12년.
22년? 어머, 어쩌다가 식당을 다 하시게 된 거예요?
뭐 옛날에 부모 가르쳐준 대로 그대로 했어.
아, 그냥 엄마 아버지가 했던 그 방식 그대로?
서탕이고 반찬이고. 아, 장사를 안 했는데, 이제 어머니가 그렇게 엄매 아버지랑. 그 쬐깐할 때부터 김치 나와라 뭐대라 다 하더라고.
아, 그때 배우시라고 했구나. 아무튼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그래요. 좀 다르게 좀 홍보 좀 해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이게 더 맛있겠는데?
고추는 어디 있어?
저는 맥주로만 한 잔.
그다음에
별로 안 먹고.